재미는 없지만 계속 보게 되는 유튜브 세인tv. 여러분 안녕, 세인TV의 세인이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멜론 먹은 죠스바 두유 젤리를 먹어볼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멜론 먹은 조스를 찾아라 라고 되어있네요. 여기 60g이고 185칼로리예요. 일단 뜯어서 바로 먹어볼게요. 됐다. 오, 죠스바 냄새. 짜잔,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귀엽다. 한번 냄새부터 맡아볼게요. 냄새는 조스 냄새가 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이 중 몇 개가 이 멜론 먹은 주스라는 거잖아요. 일단 두 번째. 맛있다. 세 번째 똑같네요. 네 번째도 똑같고요. 이거 맛은 조스나 맛이에요. <laughs> 네. 조스를 먹은, 아니, 멜론 먹은 조스바가 있을까? 이거 똑같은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응? 오, 뭐야, 바뀌었다. 이게 조스를 멜론 먹은 조스인가? 그런 것 같죠, 여러분. 근데 안에도 있대요. 아, 여기 그림이 있네. 이렇게 두 개의 모양이 있나봐요. 근데 그러면 아까 그거는 먹은 게 아닌 것 같네요. 근데 혹시 저희가 저만 못 찾은 거예요? 안 보여요. 자, 이제 4개 남았네요.
네 개 다 멜론 먹은 거 아닌 것 같아요. 왜 안 보이죠? 전 안 보여요? 이거 세 개 한 번에 먹어볼게요. 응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